자, 일단은 한화시스템이 오늘 조정을 받으면서 마무리가 됐는데 추가 매수를 지금 해야 됩니다. 추가 매수를 지금 해야 되고 아마 많은 분들이 아유 빨리 좀 갔으면 좋겠는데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이게 안 가니까 너무 지루하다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그럴 수 있죠. 당연히. 그죠? 빨리 수익을 보고 싶은 마음은 저나 여러분이랑 같으니까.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차분하게 좀 마인드 컨트롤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크게 먹을 수 있는 주식인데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매수 신호가 뜨고 나서 주가 막 올라가는데 야 이거 언제 팔지? 언제 팔지? 마음이 조급해서 뭐 이것 먹고 나오거나, 그죠? 더 먹을 수 있는데 여기에서 팔고 나오거나 그럴 수가 있잖아요. 그죠? 뭐 반대로 매수하면 안 되는데 매도 화살표가 떠 있는데 뭐 매수를 해버리거나 이런 불상사를 만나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 이 구간 제가 하라는 대로 하시면 돼요. 그냥 편안하게 기다리세요. 편안하게. 매수 신호가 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방송도 해드렸고 주가는 다음날 급등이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지금도 말씀드립니다. 신고가 쓸어 갈 거니까 추가 매수, 신규 매수 지금 해놓으세요. 한화 시스템 영상 보고 있다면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좋아요 버튼을 꾸준히 눌러주셔야 제가 또 열심히, 그죠? 여러분 수익 내실 때까지 열심히 또 한화 시스템 방송해드리겠죠. 그죠? 매출을 봅시다. 매출. 자, 우리 구독자분들 기억하시죠? 매출이 어떻게 된다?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다. 매년 매출이 성장을 합니다. 최대 실적, 최대 매출을 기록합니다. 매년. 이것만으로 너무 좋죠. 그런데 영업이익이 드디어 자 2천억 원대를 기록하고 2,500억을 기록하고 3천억 원을 기록합니다. 영업이익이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죠. 그게 바로 지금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한화 시스템의 실적 내용만 보더라도, 실적의 전망치만 보더라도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 충격적인 게 있죠. 이게 제가 정말 단언컨대 이거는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게 대한민국 역사상 이런 어마어마한 수해는 없었어요. 어마어마한 수해가 지금 벌어지고 있다. 이미 기존에 잡혀있는 컨센의 내용만 보더라도 한화 시스템의 주가가 신고가를 쓰기에 충분한데 추가로 묶고 더블로 가 라는 이 모멘텀이 터졌다 그랬죠. 이게 뭔지 안다면은 우리 한화 시스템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죠. 근데 이거를 구체적으로 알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한화 시스템과 한화오션이 공동으로 필리조선소를 인수를 했죠. 필리조선소를 인수를 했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 트럼프가 말을 합니다. 한국의 조선기업들의 도움이 필요하다. 작년에 울산까지 와서 해군의 장성이 말을 하죠. 한국의 조선기업들 뭐냐?
어마어마하네. 조선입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얼마 전에 이런 얘기까지 합니다. 해군에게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라고요. 이해되십니까? 한화오션과 한화시스템이 필리 조선소를 인수한 목적은 단순히 미국의 상선을 만들기 위함이 아니라 미국의 군함까지 연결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필리 조선소가 해군 조선소 바로 옆에 있다라는 거 제가 어제 구글 지도를 통해서 알려드렸는데, 이렇게 된다면 미국의 군함을 대한민국의 기업이 건조를 하는 말도 안 되는 시대가 열렸다라는 거예요. 미국은 이게 안 되니까 지금 우리에게 계속 도움을 요청하는 거고, 필리 조선소를 인수한 목적은 결국 이걸 도와주기 위함이다. 그러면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거, 한국의 기업이 미국의 군함을 만든다? 세계 top tier가 되는 겁니다. 이거만큼 좋은 게 있어요? 세계 top tier. 야, 나 미국 해군 만들어. 너 뭐 하는데? 이것만으로도 게임 끝입니다. 이거 어마어마한 모멘텀이에요. 그러면 한화 시스템의 매출, 기대감 어마어마하게 터지겠죠. 여기 못 뚫어낼까요? 뚫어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과거에도 매수 신호가 뜨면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가 뜨면서 좀 보여드리면은 매수 신호가 뜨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고, 매도 화살표가 뜨면서 매도를 하면 됩니다. 그죠? 매도 화살표가 뜨면 매도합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매수 매수 매도 매도 하면 되기 때문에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 한화시스템 아직 매도 화살표 뜨지 않았다, 목표선이 우상향하고 있다, 이걸 꼭 기억하시면서 제 영상 보고 있다면 구독 버튼만 꼭 눌러놓으세요. 주가 막 올라가고 있는데 안 팔아도 되는데 팔거나 팔아야 되는데 못 팔거나 그런 상황은 없애겠죠. 우리 방송만 보셔도 매수 매도 신호를 보실 수가 있고, 우리 방송 구독하시는 분들은 제가 방송 놓치시더라도 이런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마시라고 매수 매도 문자까지 보내드리죠. 과거에도 매도 화살표가 뜨면서 주가가 크게 조정을 받았고, 이번에도 매수 신호가 뜨면서 주가가 지금 목표선을 따라가고 있는데 매도 화살표가 뜰 때 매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이번에도 매도 화살표가 뜨면서 주가가 조정받을 가능성이 높은데 그 타이밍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구독 버튼만 꼭 부탁을 드릴게요. 구독 버튼을 눌러 놓으시면은 방송은 못 보시더라도 가끔 이제 방송을 놓칠 수 있는 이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방송을 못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그 타이밍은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도록 제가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010-4469-6279 여기로 여러분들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제게 구독, 구독이라고 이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라고 저장을 할 거예요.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할 때 타이밍을 알려드릴 건데, 제가 매수 타이밍을 보내드리는 시기는 이렇게 장중에 세력들이 매수했다라는 황금 다이아가 뜰 때 신호를 보내드려요. 매수하자라고요. 제가 방송보다 여러분들에게 먼저 이 매수 신호가 떴을 때 문자로 알려드리고요. 방송도 해드리는데 당연히 방송보다 먼저 문자로 받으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겠죠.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가 뜨고 우리가 매수를 해놓고 다시 세력들의 매도 신호가 파란색 화살표로 뜰 때 여러분들한테 매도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황금색 다이아가 뜨면 함께 매집을 해서 파란색 매도 화살표가 떴을 때, 세력이 매도를 하고 있을 때 종목을 매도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보이시죠? 자, 여기도 보시면 황금색 다이아가 뜨는데 이럴 때 방송은 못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수했구나라는 신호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 받으시면 확인하시고, 매도가 떴을 때 또 우리 방송도 보시고 문자도 보시면서 함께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겠죠. 최근에 루닛의 주가도 올라오기 전에 이렇게 보시면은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지 않을 때는 보시면 황금 다이아가 뜨질 않아요. 그죠? 그리고 다시 세력이 주가를 매집을 한다라는 시그널이 떴을 땐 조용히 황금 다이아가 뜹니다. 다이아 뜨고 매수, 매도, 매수 이렇게 반복을 하면 돼요. 보이시죠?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가 뜰 때 매수, 세력들의 매도가 뜰 때 파란색 화살표 매도가 뜰 때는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방송 보고 계시다면은 꼭 구독 버튼만 부탁을 드리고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누르셨다면 이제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받으실 준비가 된 겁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한 통 남겨서 제가 보내드린 타점을 받는 건 전혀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이 타점 보내드린 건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제게 정말 어려운 게 있어요. 저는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것보다 정말 어려운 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구독하는 거예요. 이 구독 버튼을 누르게끔 만드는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아무리 좋은 분석을 해드려도 사실 똑같은 종목을 놓고 누군가는 수익을 보고 누군가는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그죠? 똑같은 가격에 매수를 했더라도 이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챙겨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우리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만 많이 눌러주시면서 많은 응원과 또 주변에 공유 버튼 꼭 해주시면서 우리 채널 성장 도와주시면 제가 그만큼 보답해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화시스템 핵심 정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오늘 영상 촬영하는 날짜 1월 9일이죠. 1월 9일이고 오늘 한화시스템의 주가가 24,500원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 한화시스템 여전히 매수 가능한 자리다. 매수해야 되는 자리다. 한화시스템 신고가를 쓸 수밖에 없다. 모멘텀으로는 미국의 조선 방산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은 한화 시스템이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미국의 조선, 방산 두 마리의 토끼를 왜 잡았느냐? 필리 조선소. 자, 필리 조선소, 미국에 있는 필리 조선소를 인수를 해서 어떻게 한다? 미국의 상선과 군함을 만들기 위한 거점으로 삼는 거다. 거점으로. 트럼프도 조선이 위태롭다고 이야기를 했고, 해군 장성도 한국에 와서 우리는 선박 건조 능력이 없다, 심각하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트럼프가 얼마 전에, 자, 취임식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해군에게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고를 했고, 배 하나 제대로 못 만드는 해군에게 좋은 일이 뭐겠어요? 배를 제대로 만들 수 있게 내가 만들어줄게 하는 거죠. 실제로 법안까지 진행이 되고 있죠. 미국의 상선을 만들어라. 그리고 미국의 선박 건조 능력, 이건 우리가 스스로 못하니까 동맹국가와, 자, 우리 동맹국가들과 협력해라. 그리고 세 번째, 미국의 조선소에 투자를 하면은 25% 세액공제 해주겠다. 중국 200% 관세 때리겠다. 자, 이미 판을 다 깔아놨죠. 한국 기업들이, 한국의 조선 기업들이 미국에게 조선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판을 완전히 다 깔아놨단 말이에요. 가서 그냥 떠먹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당연히 필리조선소 처음 이제 인수하고 이런 과정에서 이제 현금도 사용하고 어느 정도 시간은 필요하겠지만 주가는 선반영을 합니다. 당장은 필리 조선소를 뭐 인수하고 이런데 비용도 들었고 투자금도 회수해야 되고 이러겠지만 결국 주가는 선반영하는 것이다. 선반영. 필리 조선소를 인수했을 때 얻게 될 수 있는 그런 모멘텀들이 훨씬 더 가치가 높기 때문에, 무려 미국의 군함, 미국의 상선을 만드는 일이기 때문에 이 어마어마한 모멘텀을 주가 뭐 3만원 이거 찍고 빠진다? 이건 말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트럼프가 본격적인 그 정책을 언제부터 시작합니까? 취임식이 1월 20일이죠. 한화 시스템의 상승 시기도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지 않았으니까 한 주라도 저렴할 때 여러분들이 담아 놓으셔야겠죠. 자, 한화 시스템 영상 보고 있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 늘 말씀을 드리지만 기업은 결국 이제 실적을 따라가기 마련입니다. 한화 시스템은 이런 말씀드렸던 모멘텀도 너무나 좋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컨센도 보시면은 매출도 영업이익도 꾸준히 성장을 하고, 또 가장 또 중요하게 보는 것 중에 또 하나가 제가 계속 이제 강조를 드린 건데, 재무제표를 보시면은 부채, 계약 부채가 1조 8천억입니다. 지금 단기사채로 2조 2천억이 잡혀 있는데 계약 부채가 1조 8천억이에요. 쉽게 말해서 회사의 빚은 거의 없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회사의 빚은 없는데 받을 돈은 많다. 앞으로 들어올 돈은 많다. 무려 미국의 모멘텀, 미국을 등에 업고 달려갈 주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놀랍게도 얘 월봉으로 보시면은 신고가에 대한 기대감이 머물고 있는 자리입니다. 주가는 쭉쭉 치고 갈 수 있다는 거죠. 치고 갈 겁니다. 그러니까 한 주라도 저렴할 때 빨리 담아놓으세요. 저렴합니다. 그리고 주가 올라갈 때 매도 신호 제가 드릴 테니까 그때 팔자라는 거예요. 일단은 목표선까지 도달하게 될 겁니다. 목표선까지 한화시스템의 주가가 도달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1차 목표 주가로는 여기를 바라보도록 할 건데, 주가가 1차 목표 구간에 도달을 하면은 한 번은 무조건 조정을 받을 거예요. 그때 한 번 다시 팔고 한 번 팔았다가 다시 저점 공략이 들어갈 건데, 목표선에 도달하기 전에 매도 화살표가 먼저 뜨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변수가 발생했을 때 바로 알려드릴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해놓으셔야겠죠. 방송을 보셔도 확인하실 수 있지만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만 꼭 눌러두시고 010-4469-6279 여기로 구독이라고 이 두 글자 저한테 문자로 보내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장중에 발생하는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여러분에게 실시간으로 알려드릴게요. 방송은 놓치시더라도 중요한 타이밍은 놓치면 안 되겠죠. 그죠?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